자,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찍지 않을 수 없는 사연을 들었습니다. 음, 정말 어떤 뭐 눈이 돌았는지 어, 여기를 사십 몇만 원에 샀다고 해요. 자, 그런데 너무 크게 투자를 하셔서 지금 어찌 해야 될지 모르는 사연이 접수가 됐어요. 자, 지금 이 정도 빠졌거든요. 자, 지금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죠. 음, 그런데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결국은 여기 매물대가 지금 이제 해소가 좀 돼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이렇게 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기보다는 어, 좀 대비를 하는 부분이 필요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어, 크게 투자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항상 크게 투자하시는 분들 보시면 어느 순간 보고 두식이 때문에 망했네 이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정말 좋은 종목은 가다가 자빠져도 다시 올라가는데 또 자빠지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고 또 가만히 있다가 또 올라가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알테오젠은 얼마를 찍을지 모르지만 쭉 갔다가도 제가 이런 월봉을, 자, 여기 보시, 보시면 월봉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자, 여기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제가 이 월봉을 기억하시라 그랬잖아. 이렇게 갈 거다. 이 알테오젠은 이 시간을 견뎌야 된다, 앞으로. 자, 이, 이 현대 일렉트릭도 이렇게 왔지만 지금 신고가입니다, 월봉상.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을 제가 정말 인생을 걸어도 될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대부분 이때 엄청나게 또 힘들었어요. 하... 자, 그런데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런 상황이 와요. 제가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도 마찬가지로 정말 좋은 기업이다. 이런 기업은 정말 장투하면 오십만 원을 넘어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 근데 지금 보세요. 이제 사십만 원도 최근에 뚫었, 뚫었다가 조정을 받아갖고 이렇게 된 건데, 자, 이럴 수 있어. 자, 이렇게 바닥을 뭐 할 수, 이런 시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막 폭락한다라는 게 아니라, 자, 이제부터 조정기를 거쳐야 된다. 자, 어디까지? 자, 또 나올 수도 있어. 자, 그런데 이 구간에서 그런 구간들을 지나가면 돼요.
꼬리가 나올 것이지만 또 이런 상황이 될 거고, 제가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처럼 우리가 앞으로 이런 시간을 견뎌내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알테오젠을 제가 이렇게 찍는 이유가 오늘 이런 소식을 들었어. 뭐, 어, 저 암도 걸리시고 이래가지고 이제 두식이 주식을 보시다가 저한테 교육 들으시고 그러다가 정말 이게 백만 원 정도 갈 거면 이런 거에 장기 투자하자 그런 마음으로 이거를 사십만 원 넘게 샀대요. 자, 그런 분들은 제가 정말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이 종목은 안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저 마지막 파동이 정말 크게 나올 것이고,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와서 기대감에 따라서 오른 부분들에 대한 차익 실현에 대한 해소도 있고 불안한 고점 매수자들에 대한 해소가 분명히 한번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너무 강력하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무지성 매수들은 어, 많이 조정이 된 것 같아. 이런 쪽의 사람들은 아마 오늘 쉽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해도 견디니까 이 자리에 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은 견디면 돼요. 그렇지만 단기간에 어, 조정이 나올 것이고 지금처럼의 랠리가 아니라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음, 근데 오늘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야 임마 이러다가 오늘 다들 머리가 어 뭐지? 이러면서 이제 확 돌아버린 거야. 자, 분명한 거는 자, 제가 이런 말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왜 주식이 힘들지? 어, 왜 주식이 힘들까요? 왜 삶이 힘든가요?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말씀을 우리 공부방에서 해드렸거든요. 자, 저희 공부방 여기 들어오시면 되는데, 자, 여기, 어, 문자로 요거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문자로 이제 보내주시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할 수 있는데, 자, 제가 계속해서 이 알테오젠 얘기는 해드릴 거예요. 자, 기대가 너무 크면 힘들어요, 원래. 자식도 기대가 너무 큰 자식이 너무 잘 된, 막 잘 되나요? 기대를 버리고 있다 보면 자식도 어긋나지 않고 가요. 어, 기대가 크니 실망이 커진다는 거예요. 삶이 왜 힘들까요? 자, 보면 이래요. 삶은 희노애락이 다 있어요. 근데 기쁠 희, 어, 기쁜 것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조금만 힘들어도 아, 왜 이렇게 삶이 힘들지? 이렇게 변해버리는 겁니다. 자, 살다 보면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어렵게 가난했던 시기도 있고 돈 벌면서 좋은 시기도 있고, 어, 한 번씩 로또도 맞고 한 번씩 암도 걸리고 그래요. 살다 보면 어, 정말 뭐 나는 새도 떨어뜨릴 것 같던 사람도 아파가지고 항암 치료하다가 가버리기도 하고 그래요.
어, 우리 저 가족분들도 그런 분이 있어. 음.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신 분이 하나 있거든요. 어, 정말 이제 뭐 정치 쪽에서도 이렇게 막 하시지만, 어, 그분도 암 걸리시고 힘들어. 음, 그런, 그 다 있다는 거예요. 주가도 뭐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늘 상승만 있나? 어, 우리가 뭔가 정말 한 번씩 힘든 이런 하락도 있는 거고, 정말 기쁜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도 있는 거고, 어, 급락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어, 살다 보면 내 종목이 막 뭐 구 퍼센트 빠질 수도 있어. 갑자기 유상증자 나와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그런 게 또 이제 펩트론도 그랬잖아. 펩트론도 보시면 여러분들 펩트론이 유상증자 나온다 그래갖고 쫙 빠졌잖아, 이렇게. 그렇지만 이 시간을 또 견디고 나서 또 이런 상승이 있, 있잖아요. 어. 자, 지금 여기 뭐 펩트론이나 마찬가지고 이 저 호재도 있어요. 제삼자 유증 들어오면 호재가 있을 수도 있고, 어, 자, 좋은 가격에서 담아놓고 기다리면 투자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걸 오만 원에도 추천을 드린 거잖아. 자, 이럴 때 여기서가 아니라 내가 여기서는 끌고 갔던 거지. 자, 그런데 자, 제가 추천드렸던 자리들이 보면은 다 이런 곳이야. 어, 이런 곳이고 이런 곳이에요. 급등이 나와서 추천을 막 드리는 게 아니야. 항상 보면 여러분들 가격 한번 저희 공부방 들어와서 보세요. 항상 이런 데서 하고 여기서 우리가 즐기는 거고, 어, 이것도 즐기는 거예요. 자, 우리 펩트론 삼만 원, 오만 원 다 추천한 거 우리 여기 공부방에 있잖아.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면 급등을 이제 이렇게 좋은 가격에서 담아놓고 기다리면 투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알테오젠도 분명히 좋은 자리가 또 올 거예요. 자, 알테오젠은 지금 이제 누리다가, 자, 제가 이제 한 요 정도의 추천을 드렸어, 또 한 번. 근데 제가 삼만, 사만 원, 육만 원대에서 이걸 추천을 드렸잖아요. 저희 공부방에 오신 분들 다 알잖아. 어, 근데 급등을 따라가다 보면 급락을 과연 견딜까? 어, 에이, 어찌 견딜까? 잠깐의 조정도 그런 사람들에겐 이게 폭락입니까? 어, 변동성이지. 자, 기대가 크니 실망이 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내린 게 저는 폭락이라고 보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조정이 왔을 때 결국은 기대에 따라서 올라갔던 것들이 무너지기 때문에 실망이 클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렇다 보면 어, 자, 원칙에 맞게 편안하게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원칙이라는 것이 인간의 본성을 억눌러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은 굉장히 투기성이, 자, 역사적으로 투기성은 강력한 본성이에요. 다 망가뜨리고 파탄나고 이 투기성을 다 억눌러야. 자, 그런데 알테오젠은 투자처로서 완벽한 종목입니다. 이게 실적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야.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더 올라간다고 팔려고 했던 사람들이라면 그냥 지금부터 하지 마세요.
이거는 정말 좋은 기업이 돼가는 과정을 우리가 겪고 있는 거란 말이야. 성장통이라고 하지. 가다 보면 유상증자도 한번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가다 보면 무상증자도 나올 수 있는 거고, 어, 가다 보면 제삼자 유증도 나올 수 있는 거고, 머크한테 실적이 나올 수 있고, 다이이치 산쿄한테 실적이 나오고, 앞으로의 그런 미래들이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기대가 채워지지 않아서 사실은 뭐 제가 이제 분산 투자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 디에스는요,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지침을 드리는 것을 어, 원칙으로 삼고 그런 분들을 위한 대상으로 운영하는 것이지, 투, 무지성 꼭대기 매수자들, 신용으로 단타하고 테마주하고 이런 사람들을 한테 어, 맞춰서 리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지금 분명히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자, 이런 영상을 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어떤 사연을 들었는데, 음, 뭐 제 답변을 분명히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몸도 아프고 그러셔서. 근데 인생을 걸었다면, 자, 여러분들이 돈을 정말 많이 걸어서 인생을 걸었다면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어, 아플 때도 있고, 그렇게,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 인생은 꽃이 필 것이다라는 결론점은 명확해요. 이 알테오젠은 꽃을 피울 겁니다. 이 대단한 회사예요. 시가총액 십팔 조, 어, 인생을 걸어도 됩니다. 그렇지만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는 난 이해가 또 안 되네. 어, 조정 나올 수 있지. 변동성 나올 수 있어요. 주식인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 완전 선물 매도 때려버리고 매수 아래서 쳐버리고 이래버리니까 여기 한번 해서 지금 거의 뭐 선물 장안이 오늘 어마무시했어요. 어, 이들이 왜 이렇게 했을까? 밑에서 더 남으려고. 위에서 쳐버리면, 매도를 쳐버려서 여기서 끝나면 굉장히 이득을 보는데, 그러니까 선물로 올리다가 막 팍 쳐버리는 거야. 하이닉스 이런 종목도 그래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거 보면 어, 베팅 좀 들어오면서 쫙 쳐버려요. 근데 이런 시간이 또 지나면 또 올라간다? 기업이 좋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게 시가총액이, 저는 그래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를 넘어야 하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요, 반드시 삼성전자보다 기업 가치가 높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알테오젠은 반드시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 시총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공장과 이 설계 회사는 다르지. 엔비디아 시총이 당연히 인, 인텔이나 이런 거보다 높아야 되는 거예요, 엔비디아가. 어, 그런 거랑 똑같아.
자, 그러니까 어, 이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은 이런 시간들이 분명히 이제 어려울 수는 있는데, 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당장 이렇게 간다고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손절을 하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 자, 이 종목을 꼭대기에서 잡은 사람들은 힘들 것이에요. 왜? 그 사람들은 눈이 멀어 있거든. 눈이 멀어 있어. 그렇지만 야, 여기서 이 투기를 하다가도, 아, 그래, 나는 투자자였지. 바뀌면 됩니다. 이 시간 견딜 수 있지. 그렇게 가면 돼요. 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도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끌고 왔어요? 이 종목을 추천드린 게 십만 원대예요. 이십만 원, 십오만 원대 또 추천드리고 이십만 원대 또 추천드렸어. 이십오만 원에 또 추천드렸어요. 삼십만 원에도 괜찮다. 왜? 이, 얘가 가는 길이 있거든. 지금도 괜찮아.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 아, 보면, 어, 그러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나오기도 해. 가끔. 이게 조정 아닙니까? 어. 지금 알테오젠이 약간 이런 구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크게 투자하신 분들은 분명히 지금, 아, 이렇게 되면 어쩌나 그러는데, 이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자, 알테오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많이 빠져봐야 이십오만 원 이, 이 언저리까지는 실제로 빠져버리면 더 좋다. 어, 왜? 여기 거 다 작살 내버리니까. 여기 투자한 사람들을 자체들을 다 작살 내니까. 그렇지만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좋으면 다 또 말아 올리잖아. 그러고도 이게 여기 있다가 또 이렇게 흘리, 흐를 수도 있어요. 자, 모든 종목이 한번 탕 떨어지면 이렇게 해서 흐르기도 해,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게 한번 나와서 지금 반등이 됐어. 이렇게 해서 기간 조정 들어가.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이 종목 무너진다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잘 지나고 나면 당연히 오십만 원, 칠십만 원 가요. 그리고 정말 이 삼 차 파동이 제대로 나오는 시간이 나옵니다. 자, 그게 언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실 여기서 그래, 조금 조정을 주고, 어, 삼 차 파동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멋있는 그림이에요. 어, 딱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 조정을 한 삼십만 원 언저리, 그리고 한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상관하지 마세요. 크게 투자하셔서 인생을 걸었는데 왜 기쁠 때만 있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올라가기만 하는 주식이 어디 있습니까? 자, 그러기 때문에 정말 지금 사실 그런 힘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뭐 저의 그 어떤 뭐 변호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이 종목은 백만 원이 넘게 가야 되는 게 맞아요. 유상증자 나오면 어쩌고 뭐 어디서 찌라시 나오면 어쩌고 상관없어요.
자, 그냥 이, 이 친구는 머크, 다이치 산쿄, 어, 이런 기업들하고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면 뻥 백만 원 가고 뻥 이백만 원 가요. 그런 종목이야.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 힘들어 하지 마세요. 오늘 이십 퍼센트 나와서 그런 거지. 사실상 오늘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이거 좀 조정이 길 겁니다 하면 여러분들 지금처럼 막 그렇게 투심이라든지 이런 불안함이 막 크진 않았겠죠. 근데 아침에 턱 이렇게 쳐버리니까 좀 과도했죠. 사실 과도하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건데 여기서 이제 흘릴 수도 있고, 어, 이러지만 결국 우리 가야 할 길은요, 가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 어려움이 있는 거야. 제가 몇 가지 종목 말씀드릴게요. 진짜 여러분들, 저는 테크윙 이런 기업 진짜 크게 갈 거라고 봐요. 어, 내가 사실 우리 저기 디에스 가족분들한테는 우리 제가 이제 우리 가족분들한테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거든요. 이런 종목들 사실 이렇게 빠지긴 했지만 정말 인생을 바꿔줄 중에, 종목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봐요. 어. 왜 그러냐면 결국은 이, 이런 게 있어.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 어, 테크윙도 실적이 정말 좋거든요. 제가 사실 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다 그래. 다 알려드리는 거야. 자, 보세요. 천구백억 정도의 매출액이 칠천억이 되고 팔천억이 됩니다. 영업이익은 열 배가 올-, 열 배가 올라요. 이천육백억, 이천육백억 이런 거 테크윙 같은 거. 어, 당연히 여기서 지금 쓸어 담을 자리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도 정말 보세요. 이것도 봐봐. 결국은 이런 자리가 있는 거야. 열 배를 갔으면 뭐합니까? 자리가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올라갔다. 조정 나왔다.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실제로 정말 사실은 이런 게 투자잖아요. 이 종목이 아무리 좋다고 해서 조정이 안 나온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꼭대기에선. 여길 뚫고 올라간 이 자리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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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쫙쫙쫙 나오잖아요. 이 수급으로 말려 올라간 자리는 결국은 무지성 매수자들이 붙을 수밖에 없는 곳이죠. 이 사람들을 결국은 정리를 해야 되거든. 이 밑으로 떨어뜨려야 되거든. 근데 그러면서 반도체가 앞으로 좋, 좋다는 건 당연합니다. 한미 반도체 이런 것도 지금 이 조정 끝나면요. 자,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 제가 삼 차 파동이 제약바이오 굉장히 강하게 나올 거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 한미 반도체는 이것도 이 차 파동밖에 안 돼요. 이거 일 차 아니야. 이거 이 차 파동이에요. 삼 차 파동 반도체 굉장히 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일 차 파동은 여기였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차 파동 이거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 있다가 삼 차 파동 반도체 이렇게 가요. 한미 반도체도 그럴 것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것도 보시면 지금 쭉 보면 일 차 파동이 나온 때는 이십일 년도, 어, 자, 일 차 파동 고작 나온 게 여기에요. 조정이 나왔을 뿐이야. 기업의 실적이 떨어지다 보니. 그런데 이 차 파동 강력하잖아. 그러면 삼 차 파동이 있다고요. 더 강력한 삼 차 파동이. 자, 이 반도체들을 보면서 저는 이제 이 차, 반도체도 이 차 파동, 이제 반도체 안 끝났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것도 그거야. 여기서 잘 있다가 또 가요. 어, 자, 그러면 이 알테오젠도 사실은 지금까지 이 차 파동이 잘 나왔어. 이 차 파동 강력했죠. 하지만 일 차 파동도 강력했습니다. 열 배 갔어요. 하지만 이 차 팡, 이 차가 제가 그러니까 얼마를 찍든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려서 폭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얼마를 찍든 칠십을 찍든 오십을 찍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찍고 내려오고 조정을 거치면 삼 차 파동이 나오는데 일 차 파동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이 차 파동은 그런 것들이 실적으로 진짜로 나오기 직전에 막 여기서 계약하고 저기서 계약하고 아 이거 기술력 최고고 이러면서 가요. 자, 반도체도 봐봐. 이천이십 년도에 반도체 대상승 쫙 있었고, 어, 그때 슈퍼사이클로 대사, 대세 상승 있었고, 이번에 에이치비엠으로 이 차 상승 있었고, 삼 차 상승 에이아이로 가는 거예요. 자, 알테오젠 이런 기업들도 제약바이오 삼 차 상승에 대해서 계속 제가 우리 가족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이 조정이 끝나면 결국은 더 큰 상승이 나와요. 자, 그런 시간을 우리가 견뎌내서 삼 차 파동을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 정말 이 바닥부터 사만 원, 육만 원부터 추천드려서 제가 지금까지 끌고 왔죠. 그러면 조정은 있어야지. 조정이 있으면 더 좋은 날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배우면서, 어, 제가 이 알테오젠 그러잖아요. 어제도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도망가는 게 아니야. 어, 이 조정이, 자, 여러분들 제가 한미반도체, 어, 이것도 다 이 차 때 다 대박 난다 하면서 제가 사실 이것도 이만 원부터 추천드려가지고 이만 원, 사만 원, 육만 원 계속 추천드려서 여기까지 왔잖아. 그런데 이 다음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면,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결국은 조정 없는 게 없는데 결국 그 조정이 어디까지고 얼마나 길어지냐의 차이예요. 근데 보면 반도체는 이렇게 됐지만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이런 거 보시면 많이 안 빠져. 기업 가치가 높으니까. 어, 많이 안 빠지잖아요. 그래도 이거 거의 사십만 원 꼭대기에서 이십만 원까지 내려갔으면 이거 봐봐, 사십에서 이십이잖아. 거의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 산 사람들은 거의 막 저 막 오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이 나니까 이거 못 견디는 거예요. 하지만 이거 괜찮잖아.
괜찮잖아요. 시간이 지나 보면 좋은 기업은 다시 그 자리를 찾아갑니다. 자, 그러니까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 근데 내가 막 절반 오십 퍼센트씩 폭락이 나온다는 게 아니야. 이미 알테오젠 보시면 오십, 사십오만 원 대비해서 저 이십오만 원까지 거의 이십, 뭐 한 칠만 원 하더라도 사십오, 그래서 이십칠, 뭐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어, 십육 하면 맞죠? 구, 이, 그죠? 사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 보니 여기까지 마이너스를 보면 이제 눈이 돌죠. 어, 손, 무서워서 손절 나가죠. 그렇지만 더 안 떨어, 더 떨어져도 이, 많이 안 커져. 뭐 이십 내려와도 어차피 다시 올라가면 되잖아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게 팔지 말, 말, 뭐 팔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어요. 딱 여기서 아홉 시에 이제 손절할 필요가 없겠네요. 왜냐면 제가 어제도 그렇지만 손절을 하라는 게 아니야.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어, 근데 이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자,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안 만들어지는 부-, 분위기가 약간 감지가 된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지만 또, 자, 뭐가 공이 하늘에서 떨어져. 그럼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역배열 걸려고 여기 못 뚫는다면 한 번 더 내려갔다 오면 돼요. 주가가 그래. 어떤 이유, 아무리 좋은 이슈만 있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주가라는 게 올라가다 보면 한 번 툭 이러고, 어, 내려가다 보면 한 번 툭 그, 자, 내려가다 보면 갑자기 팡 올라요. 올라가다 보면 한 번 팡 떨어져. 그런 게 무조건 있단 말이에요. 자, 한미 글로벌 오늘 많이 올랐죠. 음, 이런 것도 내려가, 다 내려가다 보면, 자, 결국은 많이 오르다 보면 여기 꼭대기까지 가버리면 또 조정이 있어요. 근데 바닥에 오면 또 한번 탁 튀어. 자, 오늘 뭐 대동도 그렇지. 대동도, 어, 많이 올라갔으면 이제 조정이 있고, 내려가다 보면 탁 한번 튀고, 어, 이런 부분이 있는 거지. 그렇죠, 여러분들. 음, 그러니까 한, 제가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이거를 단기 파동에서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세 번 나왔어요. 그럼 여기, 여기는 무너뜨려 버린다고, 여기를. 이렇게. 이게 지금 제, 이렇게 무너뜨리는 차트들이 이게 그냥 뭐 그런 게 아니라 여기도 보시면 딱 그런 수준이에요. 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갔어. 여기 탁 무너뜨리잖아요. 무너뜨린다고. 그러니까 무너뜨렸는데 이 종목은 오르지, 올라서 이렇게 가는 기업들은 기업 가치가 있, 있고 실적이 막 받쳐주고 이런 거지만, 아니면 테마성으로 갔으면 떨어지죠, 이렇게. 어, 항상 세 번째 이렇게 같은 한 파동이라도 그 안에 또 세 파동이 나눠져요. 한 번에 첫 상승, 두 번 상승, 세 번 상승. 한미반도체 볼까? 한미반도도 마찬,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자, 진짜 첫 상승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실 첫 상승을 여기라고 볼 수도 있죠. 음. 그 두 번째 상승 여기야.
세 번째 상승 여기죠. 탁 무너뜨려 버리는 거야. 아무리 좋고 아무리 반, 해도 결국은 일 번, 이 번은 괜찮아. 근데 삼 번 매수자들은 너무 힘든 구간을 늘 준단 말이에요. 이게 막 위에서 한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를 시켜버리니까. 항상 이래, 주식이. 그러다가 올라가는 기업은 어, 어, 이렇게 하다가 여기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만들어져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알테오젠 얼마나 길지 사실 모르는데 그렇게 안 길 거야. 이거는 어차피 내년, 어, 봤을 때 뭐 월봉으로 몇 개면 이 조정 끝나요. 정말 최악의 경우라도 월봉 몇 개면 돼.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인생을 걸었다. 옛날부터 그래. 정말 인생을 바꿀 종목들, 어, 조정 다 있고 시간 다 지나서 올라가 보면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그거를 가지고 인생을 바꾼 사람들이 없어. 음. 얼마나 많았어요 그동안. 알테오젠도 이미 인생을 다 바꿔버린 사만 원에 열 배를 가버렸는데. 자, 그렇지만 또 그 이 열 배가 시간이 지나서 또 다른 열 배로 만들어져요. 자, 제가 자꾸 에코프로 말씀드리는데 에코프로가 그냥 지금 여기만 폭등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여기 이렇게 보세요. 여기도 보면 결국 봐봐. 이거를 봐야 돼. 자, 여기, 여기도 봐봐. 다 무너뜨리잖아. 어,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 이거 무너뜨리잖아요. 어. 근데 무너뜨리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서 다시 여기를 소화하면서 올라가잖아. 어. 자, 그럼 여기서 새로운 파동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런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가죠. 자, 이런 게 나올 거라고 이제는. 우리 고작 알테오젠이 오는 기-, 지금 사실 알테오젠은 이 기간도 아니에요. 알테오젠은 지금 이 기간 정도 버티면 이거 나와요. 왜냐하면 이게 한 대여섯 달 되거든요. 어, 다, 한, 뭐, 내가 볼 때 한 네다섯 달? 어, 보시면 딱 그래. 저, 보시면 이제 했다가 여기서 무너지면서, 어, 시월 말부터 일, 이, 삼, 어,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이 정도면 이게 나오듯이 정말 사실 에코, 알테오젠도 충분히, 어, 몇 달 안에 갈 수 있어요. 이거 뭐 손절하고 밑에서 다시 잡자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이미 우리는 충분한 수익을 냈고 그 다음에 지금 좋은 가격이 또 오면 또 추천 드릴 거야. 그렇지만 굳이 이게 이렇게 떨어졌는데 위에서 샀는데 손절할 이유는 없습니다. 어, 좀 안 간다고 해서 손절하는 것 자체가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인생을 걸고 크게 투자를 했는데 조금 빠지고 조금 안 간다고 해서 지금 당장 안 간다고 해서 뭐 다 뭐, 뭐, 무슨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한테 내가 뭐 하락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하락 나올 수 있으면 다 팔 거예요. 내가 루닛도 그랬잖아. 하락 나올 수 있다고요. 그럼 뭐 다 팔 거예요.
가져가시는 거야. 밑에서 잡은 사람들은 절대 이거 팔면 안 돼요. 밑에서 잡은 사람은. 왜 여기까지 안 올 거니까. 나중에 이게 사십만 원 가면 열 배가 되는데 나중에 팔만 원에 잡게 되고 육만 원에 잡으면 사십만 원 가더라도 이게 다섯 배죠. 어, 육만 원에 잡으면 여섯 배, 사만 원에 잡으면 열 배예요. 이 차이가 나버려요. 그러니까 밑에서 끌고 오신 분들은, 알테오젠 끌고 오신 분들은 팔지 말라는 거야. 밑에서 가져오신 분들은. 위에서 매수한 사람이나 문제가 되는 거지. 이게 이백만 원 가서 백만 원 간다고 쳐요. 근데 사십오만 원 잡아서 두 배 먹으려고 이걸 해요? 두 배 먹을 종목 널려 있는데. 근데 오만 원, 막 이렇게 막 잡은 사람들 십만 원 그래, 어, 이십만 원 그래, 이런 사람들은 백만 원 가면 다섯 배잖아. 지금 해봐야 두 배밖에 안 되는데. 그런 걸 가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어, 여러분들 이제 뭐 말이 길어졌으니까, 자, 그런 교육들 다 이렇게 해드리니까 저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저기 같이, 어, 해 나가시면 좋은, 어, 결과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어, 정말 이제 뭐 힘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니까, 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어, 이겨내 봅시다. 알았죠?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